두 번째, 우리 센터의 큰 사업 주제는 청년입니다. 산촌에는 지속적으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데 특히 청년의 비율은 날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자리의 부족, 문화예술교육 인프라의 부족 등이 원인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새로운 인재들이 산촌의 가능성을 보며 모여들면서 산촌의 새로운 활력으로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희망으로 산촌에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과 다시 돌아올 미래의 청년들을 위해 다각도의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가 출범한 이천이십삼 년에 청년 창업 실태조사를 통해 지역 청년들의 창업에 대한 열기를 확인했고, 이를 구체적인 사업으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 산촌 청년 창업학교 운영, 창업 스터디 및 테스트베드 사업 지원, 그리고 마침내 로컬 창업 패키지를 통해 다섯 곳의 청년 기업을 창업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발굴된 청년들이 힘을 길러 괴산군의 청년 지원 정책에도 도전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창업의 꿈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을 한 뒤에도 우리 센터에서 준비한 세무회계 교육, 에스엔에스 교육과 마케팅 트렌드 교육 등을 통해 역량을 강화하고 경쟁력을 높이는 등 이들의 성공이 곧 지역의 미래라는 목표로 꿈을 하나씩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좋은 마케팅 능력이 필요하다 판단하여 청년 마케터를 육성하기 위한 역량 강화 교육, 로컬 크리에이터를 위한 사진 영상 기초교육 등도 진행했습니다.